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신지드 말자.
잠깐 생각 좀 하고.
뭐 신지드 있으면은 뭐 거의 반은 먹고 들어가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야 뭐야.
이래도.
야, 신지드 overfarming? 시작부터? 어, 뽀삐 오는데. 어? <laughs> 야, 야, 뭐야. 야, 뽀삐. 아, 뽀삐. 이러면 또 라인 타고. 야, 뽀삐 어떡해. 어, 얘 또 왜? 어? 승리, 아! 그럼 얘, 얘, 얘 누르면 되지.
First Blood.
얘, 얘. Q! 아, Q 유사!
Double kill.
자세 보자. 다 맞고. 어, 점화 못 치고. 아, Q 빗나가고. 평타.
빵, 헤드샷.
평타. 점멸 쓰고. 평타? Q, 아, 이게 Q 한 대만 맞았어도.
Double.
케이틀린 이 킬. 곧 끝났죠?
빵.
야, 근데 여긴 또 뭔 뽀삐 씨에스 이? 야, 근데 진짜 이거 대처 어떻게 되냐, 신지드 저러면. 어? 다 놓치고 셋? 뽀삐 망 <laughs> 야, 뽀삐 망했어, 어떡해. 아, 라인을 밀자. 아, 근데 뽀삐가 또 라인을 그렇게 잘 민 챔프도 아니고. 뭐야, 이건 또. 아, 잠깐. 미드 게이 리븐. 어, 쌤찍이 말자는 mana가 또 다 차있네? 어, 신지드? 어, 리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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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븐 왔다. 나이스. 야, 나이스. 야, 이거 top 완전 뽀삐 너무 말렸죠, 지금? 그니까 신지드 대처를 모르는 것 같아.
잡겠다. 아! 아, 까비. 솔직히 그냥 들어가게? 유치아 켰으니까 야, 들어가게? 응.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면. 아니, 왜 그걸 들어갔지? 아! 아니, 왜 그랬을까? 에코 할 줄 알잖아, 성진아. 아, 이거 조금 불안한데요, 미드? 어, 그래도 뽀삐 많이 쫓아왔네, 씨에스. 어, 어, 점화. 점화 걸고. 아씨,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 어? 대치고, 설마 뒤, 넘기기? 넘기기! 야! 야, 찬호. 너무 잘해. 부활했구나. 어, 리븐 온다고? 어, 아이, 뭐, 아, 이제 한 발짝 늦었어, 지금? 아, 공포! 아유. 미니언도 밀려있고. 어, 우리 람머스 왔는데? 아, 이거 괜히 리븐 왔다가. 오, 야, 사냐? 오, 살았어, 리븐. 오야, 어, 센징이? 센징이 희생. 아유. 정은 있었다. 케이틀린 삼 킬? 보 차이가 좀 나기 시작하는데. 뭐야, 이걸 유치하러 킨다고? 이 각이 나와? 찬호야, 각이 나와? 찬호야, 이 각이 나와? 각이 이게! 와우! 아, 근데 현상권 주고 좀 아쉽다. 어, 아, 어, 겨우 나갔네. 어, 나이스.
어? 아, 이거 밀자고. 리븐 커버 오는데. 지금 여기 또 뽀삐 또 또 씨에스가 또 슬금슬금 또 나기 시작하거든요? 어, 람머스. 아, 세팅이 없는데 그거 육렙도 안 됐고. 어, 잘 피했어. 오, 벽궁. 어? 아, 타워 앞이었잖아. 왜 죽어 이게? 어, 이거 때리고. 아, 이 미드 망했는데? 센징이.
자, 갑니다. 제 맛을 보여드리죠.
이거 지금 법도 망했고 미드도 망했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따이네. 아유 씨. 어, 룰루가? 설마? 룰루가 이거 방, 방해. 에? 아니, 찌링실이 이걸 플레이를. 오, 나이스. 야, 그래, 이렇게 땄어요. <laughs> 그나마 다행인 거. 아, 근데 지금 경기 너무 불리해서 이거 리블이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아, 리블이 너무 컨셉이 없어. 그러니까 명일이가 그냥 별 생각으로 안 하고 정글 도는 것 같아. 어, 얘, 얘라도. 그치? 대명의 단점. 장점이자 단점. 단순한 판단. 단순, 어, 아, 와! 열라면서 골피해! 야, 봤어? 야, 안 봤어, 진짜. 야, 봐봐. 여기 싸우잖아. 도발 걸리고. 궁, 쓰고, 땅. 야, 이거를 전멸로 피했어. 와, 람머스. 야, 나 진짜. 야, 저기지만 이거 멋있었다. 와, 아우. 까비. 이거 리븐까지 망했어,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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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아줘, 왜? 어, 이거 나가기도 그렇고, 이거 세지 애매해졌어, 지금. 이거 전멸이 있긴 한데, 에코한테는 딱히 대쉬기가 있어, 에코가. 아, 이제 말자, 진짜 이게 너무 난처해서, 어? 어.
아, 거리, 거리 잘 줘. 씨, 아, 이거, 이거. 아, 아까 뭔지는 알겠어. 뭐, 가만, 뒤에만 있으면 안 되니까. 근데, 에코라, 아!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미드 터졌어요. 끝났어, 미드는. 이거 해. 진짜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에? 얜 또 왜? 신지드는 또 왜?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살았는데? 아, 이것도. 아, 유지야. 아이고, 뽀삐.
제압되었습니다.
나는 분투했는데. 야, 진짜 top이 희망이다, 이거. top이 희망입니다. 어, 피들? 어. 어? 아, 이거 죽냐? 아이고. 어, 람머스가 잘 돌아댕겨요. 어, 정글 대 정글? 어? 리븐 지나? 리븐 지냐? 어, 점멸 뺐고. 아, 이거 큰일 났네, 진짜. 지금 top 빼고 진짜 모든 라인이 좀 불리한 것 같거든? 특히 미드? 에코가 지금 사공일이요. 이거 이즈 룰루 이런 애들 그냥 진짜 반피 될걸? 맞으면? 말자 벌써 이 모양. 야, 또 죽을 것 같은데. 야, 룰루 얘 봐줘, 봐줘. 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아, 변이? 아! 아! 그, 태, 이 기술 이름이 태엽들인가? 아, 톱니바퀴. 아, 톱니바퀴 맞았어. 아이. 하긴 말자가 둔해서 피하기도 힘들고 이해하겠는데. 이거 망했는데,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이것도. 이것도 어떻게. 아, 케이틀린이 앞에서 밀고 있었구나. 어, 비비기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파티 어디가? 댄스 나랑 춤추자. 오케이. 피들? 피들? 피들 와봤자 할 텐데? 아, 씨에스. 람머스도. 아니, 리블이 좀 top 좀 봐주지 좀.
아이고, 도발 걸리고 공포에. 아이고, 이건, 이건 힘들죠. 이건 힘들죠. 뭐야, 이건 또 왜 난리야? 이건 또 왜 또 난리야? 아, 리블이 물렸구나. 어? 아, 리블 좀 버텼어. 아, 까비. 이제, 이제! 이제! 아이고, 에코 너무 세. 에코 너무 세. 말자 뭐해. 아, 이제 왔어. 어, 또? 땡기 또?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진짜 신지드가 뭘 해줘야 됩니다. 그 방법밖에 없어요. 신지드가 캐리가 되긴 되거든요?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야, 야, 피드, 피드, 나이스. 아, 잘 가요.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그래도, 야, 이즈? 이즈 킬 세탁 중?
빨강 팀 더블 킬.
뭐야, 뭐야. 에이, 신지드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뽀삐랑 싸우고 있었는데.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건 힘들죠. 어, 뽀삐, 뽀삐 놓고. 어, 뽀삐 전사? 람머스 너밖에. 오, 야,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된 거지? 어디서 이렇게 싸운 거야? 아, 여기서 일 대일 떴구나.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싸우고. 갔다가. 띄우고. 야, 신지드 세다. 근데 신지드 피가 얼마 없는데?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돈 키고? 야, 점화 붙이고, 뽀삐 빨리 녹이고. 녹이고. 야, 오늘 한 번씩, 아, 그 쫄지 말지. 그냥 싸워보지. 아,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신지드. 야, 경이롭다, 진짜. 어, 아, 신지드 죽을 것 같은데? 신지드 죽을 것 같은데? 아! 오, 갔다. 오, 다행.
어? 뜨지 뭐해? 어, 멘탈 나왔나요? 아, 정치질. 어, 채팅 못 쳤어, 지금. 아! 아, 네. 아이고. 어, 신지도 오는데? 신지드? 신지 간보죠. 오, 야, 이주! 이주? 어, 신났어. 와, 이 와중에 요걸 먹네. 야, 배명일. 와, 시계태엽. 어, 리브? 아, 리브 너도 알듯할 때? 와, 커져라를 지우스네. 와, 뽀삐 왔어. 뽀삐 왔어. 어, 에코독이고, 나이스. 야, 어? 야, 뽀삐 너 노딜이잖아. 뽀삐 노딜. 뽀삐 노딜. 뽀삐 노딜. 뽀삐 노딜. 아! 딜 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까지. 얘까지. 어, 맞아왔어, 맞아왔어. 나이스. 야, 갓지드. 야, 십이 킬 됐어요. 일일사공. 십, 이게 거의 무슨,
숨을 곳은 없어.
이게 이름이 뭐냐? 맹독의 자치? 이게 독 수준이 거의 무슨 가스전, 가스 살포 그 수준인데? 독가스.
파랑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리블. 근데 주위에 신디티가 있으니까.
지금은 전쟁의 시간이야.
어, 저런 거 좋죠. 말자 저거 패시브 벗기는 거. 케이틀린 좋아. 뽀삐가 미는데 텔이 있어, 뽀삐가. 근데 이즈, 미즈가 여기 왔어. 아, 인원 배치가 좀 아쉬운데. 이즈 없다. 이즈 없어, 신지드. 아, 근데 아, 케이틀린 먼저? 어, 케이틀린? 야, <laughs> 나이스. 야, 어, 나이스. 야, 룰루 살았어? 야, 룰루, 야, 룰루 살았어.
야, 이즈 없이 이겨? 야, 이즈 없이 이겼어, 한타. 야, 룰루 이걸 사네, 또. 어, 예. 아, 아, 이게 이즈가 없는 게 좀 크니까 원딜이 없는데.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좀 불안했는데. 야, 이즈 없어도 되네. <laughs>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요, 분위기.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 아, 어, 어, 예. 아, 이거 죽었다. 근데 아까 이즈 없이도 이기는 거 봐서 굳이, 어? 예. 어? 근데 아직 룰러 말잘 없는데? 명이라? 찬호야? 아, 룰, 아, 리븐. 너무 좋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야, 에코, 씨, 개세네. 어, 센징이? 뭐 약하죠, 아직? 아, 바론 시야 싸움 개치열하네. 야, 피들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아, 약해. 아, 별로 안 달아. 야, 케이틀린. 근데 케이틀린 피가 별로 없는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결국 미네. 어, 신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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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지드. 어, 피들, 아, 피들 조자. 야, 신지드 세 명을? 설마 세 명을? 얘도 줘. 야, 트리플 킬. 세 명 다 녹였어.
Quadra kill.
코드라? 이거 또 뭐야?
마무리.
코드라 또 누구야? 다시 다시. 여기서 하고 있는데, 어, 긁고 신지드 옵니다. 야, 이거 또 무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독 뿌리고 빨리 뽀삐부터 녹이자. 야, 에코. 야, 에코, 에코 순삭이 좋았다. 얘도. 야, 그냥 독을 그냥 다 묻혀놓는구나. 다, 야, 점멸 다 빠졌어.
Triple kill.
야, 점멸 다 빠졌어.
Quadra kill. 마무리.
와.
잠깐 쉬고들 있어. 나한테 맡기라고.
야, 메자 이십오 스택. 독서광 백찬호. 어, 뭐하죠? 쟤를 뭐하죠? 아, 바로 타임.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바론 가는데? 이걸 배명일이? 얘 또 뭐해? 와, 이거 블루 먹고, 아니, 딱 나오는 거 아니냐? 바, 나 같아도 바론 가겠다. 적적은 없으니까. 와, 그 블루랑 저거 죽고.
파랑팀 내셔남작을
아, 어, 보내고 왔어. 아, 근데 다는 못 죽. 아이고.
도저히 막을
야, 에코 저걸.
더블 킬.
야, 신실 저걸 또 잡네. 아, 아쉽네. 얘네 둘 맞섰으면은 어떻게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아니랬다.
빨강 팀의
어, 어, 변이! 야, 변이! 변이에 맞아, 궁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어, 암살? 미끼 역할 배명일? 에코야. 에코. 여기 중에 제일 잘 큰 애가 에코거든? 어, 묻히고. 던지고. 아, 아이고, 빗나갔다. 와, 이거 잡네, 에코. 와. 야호. 뭐야, 뭐야. 맞아, 왜 죽었어? 안 볼게, 일단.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이거 막아야 되는데. 어, 둘이 오죠? 아이고. 아, <laughs> 더블 앞에 급했나 보다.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 죽냐? 아이고. 아이고, 케이틀린.
전설 더블 킬. 마무리.
야. 끝나나? 아, 끝나지 못하겠다. 에코 살았구나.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야. 요, 야, 이즈. 야, 이럴 땐 또 패기 있게 하네. 아, 변이, 와. 끝났네. 야, 이거 신지드 한 명 때문에 이렇게 비벼지네. 야, 진짜. 개쩐다, 신지드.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신지드, 까리. 아, 빨리 때려, 아이. 아유, 진짜.
전설.